오늘 콩 수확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. 콩밭이 풀밭인지 콩밭인지 몰라도 콩은 어 그래도 많이 열려 있습니다. 아, 야, 콩 수확. 오, 얀마가 또 왔네요. 얀마. 야, 크다. 앞에 이제 그 콩 수확할 때는 따로 어, 감아 올리는 앞에 달린 게 있죠. 예, 앞에 저렇게 돌아가는 장비가 있기 때문에 예, 저걸로 이제 콩을 베고 쓸어 담는 어, 역할을 어, 하는 거고, 겨는 그냥 칼날로 어, 베고, 이게 차이가 앞에 날개를 다느냐 안 다느냐 따라서 차이가 납니다. 여기가 지금 한 천오백 평 정도 되는데 이 어, 콩 수확기로 하면은 한 이십 분 정도 하면은 다 될 것 같습니다. 이 콩은 어, 지금 원래 이제 콩이 그 제대로 그 비가 너무 많이 와서, 가을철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콩이 그 제대로 지금 그 작황이 굉장히 나쁜데, 어, 이 콩은 이 서리태입니다. 서리태. 서리태 까만 콩, 쥐눈이 콩보다 약간 크죠. 어, 이 콩이 예, 약콩이라고 하는데 지금 원래 콩이 그 흉작입니다. 흉작. 이 콩밭이 콩밭인지 풀밭인지 모를 정도로 이게 비가 계속 오면은 이런 현상이 생기는 겁니다. 어, 농사를 잘못 지어서 그런 게 아니고 그 비가 계속 왔기 때문에 이게 풀이 웃자라는 겁니다.
아마 이 콩 수확 장비는 바닥까지 훑어가기 때문에 아마 낙곡이 없을 것 같네요. 오, 크다. 아, 굉장히 깔끔하게 멋집니다. 아, 오, 콩을 베면서 바로 트랙터로 갈아버리네요. 샤, 오, 깔끔합니다. 콩수확 아들 왔네, 아들. 아들, 어, 아들 오랜만이네. 어, <laughs> 아, 좋다.
와, 순식간에 다 뱄습니다. 지금 어, 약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깔끔하게 다 콩수확 끝났습니다. 이제 콩수확이 끝나면은 이쪽으로 와서 트럭에 어, 콩 수확한 콩을 옮겨 실을 겁니다. 지금 여기 또 바로 트랙터로 그 갈아서 어, 여기 또 풀, 풀씨를 심는다고 하네요. 해질 무렵 시골 풍경과 함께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